광고계의 판을 뒤흔든 운명의 선택과 그 중심에 선 한 남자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뜨거운 8월, 운명의 선택, 여름 끝자락, 서울 상암 CJ푸드 신사옥. 계약금만 38억 원이 걸린 광고 모델 최종 회의장은 팽팽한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글로벌 스타, 대세 배우, 수백만 팔로워 크리에이터까지 누가 선택되든 놀랍지 않을 정도의 후보들이 버티고 있었다. 그 순간 백종원이 손을 들었다. 제가 찾던 사람은 단 한 명뿐입니다. 회의실 안 공기가 얼어붙었다. 그는 준비해온 종이를 꺼내 탁자 위에 내려놓았다. 짙은 보랏빛 수트를 입은 한 남자. 땀에 젖은 이마와 단단한 눈빛. 무대 위에서 트로트를 부르던 김용빈이었다. 왜 하필 트로트 가수인가? 요즘 광고가 왜 식상한지 아십니까? 진심이 없어서 그래요. 백종원이 단호한 목소리가 회의실을 울렸다. 김용빈은 얼굴, 손짓, 호흡까지 거짓이 없습니다. 그 진심이 바로 우리 브랜드 가치입니다. 재무팀은 젊은 소비자에겐 약하지 않겠냐 반문했지만 백종원은 준비된 데이터로 반박했다. 20대 남성이 만든 리믹스 채널, 해외 교포 커뮤니티 스트리밍, 중장년 팬덤의 폭발적 소비, 그래프는 꾸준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었다. 쇼케이스, 노래로 설득하다. 논쟁은 사흘간 이어졌다. 결국 백종원은 과감히 제안했다. 자료로 설득하지 말고 무대에서 직접 보여줍시다. CJ 청룡홀 쇼케이스. 김용빈은 광고 PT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평소처럼 무대에 섰다. 첫 곡은 미발표 신곡 도시락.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쁜 당신, 도시락 한 끼 안에 사랑을 싸드릴게요. 노랫말은 캠페인 슬로건과 기묘하게 맞아떨어졌다. 객석에 앉은 재무팀, 바이어, 광고 대행사 관계자들이 동시에 미소를 지었다. 광고 모델 제안받으면 뭘 하시겠습니까? 백종원이 즉석에서 물었다. 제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김용빈은 단숨에 답했다. 그 순간 웃음과 박수가 터졌다. 그리고 계약서는 심야 2시에 회장실 결재까지 올랐다. 광고 촬영, 진짜를 보여주다. 계약 이후 김용빈은 단순히 카메라 앞에 서지 않았다. 첫 달, 실제 공장에 출근해 브로콜리 선별 라인을 직접 체험. 둘째 달, CJ푸드 식단으로 30일 생활하며 세세한 노트를 작성. 셋째 달, 엄마의 부엌 냄새를 기억하게 해달라 는 카피를 직접 제안. 광고 촬영 현장은 미니 콘서트장이었다. 그는 대본 대신 애드리브로 엄마, 오늘 반찬 뭐예요? 라며 자연스럽게 웃음을 끌어냈고 그 장면은 예고편에 그대로 담겼다. 완성된 광고는 단순했다. 도시락 뚜껑이 열리고 그의 미성이 흘러나오며 뚝딱 한 끼 아닌 뚝심 한 끼라는 내레이션으로 끝맺은 30초. 하지만 그 단순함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폭발적 반응, 엄마 생각나서 울컥. 광고 공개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100만, 5일째 300만을 돌파했다. 댓글에는 이런 광고 처음, 엄마 생각나서 눈물 났다, 프로의 디테일 같은 반응이 폭주했다. 제품 매출은 한 달 만에 28% 증가, 브랜드 호감도는 2배 가까이 상승했다. 틱톡에서는 립싱크 챌린지 영상이 6만 편 넘게 올라왔다. 팬들은 광고 속 김용빈의 눈웃음을 이모티콘으로 캡처해 메신저에서 사용했고, 뚝심 한 끼 는 수험생 응원 문구로까지 번졌다. 업계에 던진 파장. 전문가들은 이를 김용빈 현상이라 불렀다. 광고평론가, 사람 퍼스트 캠페인의 첫 성공 사례. 문화평론가, 트로트가 세대를 넘어 디지털에서 사랑받을 수 있음을 증명. 광고 심리학자, 거짓없는 디테일이 뇌의 공감 뉴런을 자극했다. CJ푸드 내부에서는 김용빈 캠페인 이 광고계의 공식을 뒤흔든 사건으로 기록됐다. 모델 선정의 3요소, 인지도, 스타성, 파급력을 넘어 진정성, 공감 체험이 새롭게 최상단 체크리스트에 올라간 것이다. 백종원의 확신, 그리고 교훈. 론칭식에서 백종원은 말했다. 광고인은 모델이 아니라 가족을 찾아야 합니다. 김용빈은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 자체였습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했다. 화려한 스토리보드가 아니라 사람의 진짜 이야기를 가져와라. 그 심플한 원칙이 38억 원짜리 계약을 성공으로 이끌었다. 진심은 결국 통한다. 김용빈은 이번 광고를 통해 증명했다. 무대 위 화려한 조명이 아닌 방진모를 쓰고 공장에 선 그의 모습, 고객에게 대본 아닌 진심으로 건넨 한마디. 그 모든 것이 광고를 넘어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무대 위 높은 음정보다 무대 아래 한 끼 밥이 사람을 움직인다. 김용빈의 이 말은 광고를 넘어 대중문화의 미래를 암시한다. 진심은 결국 통한다. 그리고 그 중심에 지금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서 있다. 이번 캠페인은 단순한 CF 성공 사례가 아니다. 한 사람의 진심이 어떻게 시장을 바꾸고 브랜드를 살리고 세대의 마음을 잇는지 보여준 증거다. 화려한 세트도 자극적인 연출도 없었다. 대신 한 가수의 땀방울과 한 끼 식사에 담긴 진심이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웃었고 울었고 지갑을 열었고 결국 광고계를 다시 쓰게 만들었다. 결국 답은 단순하다. 무대든 광고든 진짜 이야기가 사람을 움직인다. 그리고 그 중심에 지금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굵게 새겨지고 있다.